최근 한국의 여러 뉴스에서도 큰 화제가 됐던 미군이 촬영한 사백 미터 크기의 거대 유에프오를 소개합니다.
유에프오로 추정되는 물체가 포착됐답니다.
중앙아시아의 아프가니스탄과 파키스탄 두 국가의 국경 상공에서 촬영된 것으로 알려진 영상입니다.
최대 사백 미터 크기로 분석된 이 물체는 타원형 구체 또는 원반형 거대 비행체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 공군 파일럿이 정찰 임무 중 열화상 카메라로 촬영했고 수년간의 정밀 분석을 통해 지구 기술을 뛰어넘는다는 결론입니다. 특히 이 물체는 추진 장치로 볼만한 열 발산 흔적이 전혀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방향을 바꾸며 날아다닙니다. 이 영상을 본 군사 전문가들은 대부분 경이롭다는 반응인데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최대 사백 미터 크기의 이런 거대 비행체가 지구 하늘을 소리 없이 돌아다니는 것도 놀라운데 마치 소형 물체처럼 민첩하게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추진수단과 매칭되는 아무런 열 발산 흔적도 없다는 것입니다. 구름 속에서 구름 속으로 은밀하게 옮겨다니는 모습인데 사실 이런 거대한 비행체가 지구상에 얼마나 더 있는지도 의문이겠죠. 폭스뉴스 등 전세계 유명 방송에서도 큰 화제가 됐는데요. 특히 이 장면은 하늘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모습인데 텅 빈 허공에서 갑자기 쑥 나타납니다. 처음엔 구름 속에서 나타나는가 했는데 자세히 보면 허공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신기한 모습입니다. 사실 이 물체가 얼마나 큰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만약 이 물체가 사백 미터라고 가정하면 에프 이십이의 약 스물한 배입니다. 지금 화면을 지나가는 작은 물체가 바로 에프 이십이인데 그나마 보이지 않을까봐 사이즈를 좀 크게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바로 원본 열화상 카메라 촬영샷입니다. 공개된 영상은 총 세 개이고 그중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좀 더 줌인해서 촬영한 샷인데 움직임이 뭔가 아주 은밀하고 조심스러워 보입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이런 물체가 있었나 할 정도로 아주 신속하고 조심스럽게 이동하는 느낌인데요. 마치 생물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아주 리드미컬한 무빙을 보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 처음에 보셨던 허공에서 갑자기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가장 크게 찍힌 장면이지만 열화상 캠이기 때문에 물체 표면 디테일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물체 주변에 필드 같은 것으로 둘러싸인 모습이고 주변 작은 점이 일반 항공기라면 얼마나 큰 물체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물체를 찾아보면 이천십팔 년에 촬영했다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아파치 헬기 기동훈련 중에 나타났고 아주 특이한 무빙을 보였습니다. 저화질 버전이라 필터 보정을 해야 좀 보입니다. 헬기 훈련장 바로 상공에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헬기 촬영이어서 앵글이 많이 흔들립니다. 세 개의 물체가 마치 한 덩어리처럼 회전하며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의 무빙은 일반 UFO 영상에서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슬로우로 보는 것이고 실제는 음속 이상의 속도를 보였습니다. 조종사를 놀라게 한 것은 이 물체가 회전하면서도 음속보다 빠르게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칠십 지 이상의 중력이 가해졌다는 분석인데 지구상의 어떤 비행체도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헬기와 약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였고 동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삼각 대형을 이루면서 이, 삼 초에 한 번 회전했습니다. 당시 헬기에는 파일럿 외에도 국경 순찰대를 포함 여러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원본 영상은 이것보다 열 배 이상 선명하다고 하는데요. 미 해군 유에프오도 화질이 별로였는데 아무래도 복사 용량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미 해군뿐만 아니라 미군 전체에 걸쳐 UFO 조우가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특히 세 개가 동시에 나온 장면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체로 둥근 구체 또는 원반 형태를 보여줍니다. 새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회전 무빙과 빠른 속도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서로를 향해 크게 회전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일반적 새의 움직임은 아닌데요. 당시 탑승했던 사람들은 상식적 비행물체는 절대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 장면들이 거의 비슷한 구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발광체 여부는 알 수 없고 물체 위쪽에 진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뿌연 잔상도 좀 보이지만 저화질 영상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불확실하지만 위쪽에도 뭔가 있고 아래쪽은 구체의 모습입니다. 이 영상을 본 미 공군 파일럿들은 변칙적 유에프오가 분명해 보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좌우로 심하게 요동하면서 회전하는 것은 lock-on을 피하기 위한 회피 기동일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영상 초반에 아주 뚜렷한 장면도 하나 있습니다. 타원형 구체의 모습이고 이 물체 역시 위쪽에 뭔가 보입니다. 밝게 해도 형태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무빙은 너무 산만해서 눈이 좀 아픈데요. 처음엔 그런대로 대형을 유지했습니다. 대충 여기서부터 회전이 시작됩니다. 좌우로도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헬기가 흔들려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 장면에서 보이기 때문에 회전은 분명해 보입니다. 문제는 이때의 속력이 음속을 넘었다는 것인데요. 앵글이 많이 흔들리는 것도 빠른 속력 때문 같습니다. 영상 전체에서 정확한 중심 조준이 안 되고 있습니다. 하여간 지구 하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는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그 결말이 어떻게 될까요? UFO. 우리가 발견한 것이 아니다. 그들이 찾아오는 것이다. 드디어 많은 애독자분들이 기다리시던 맹성렬 교수님의 신간 유에프오가 출간됐습니다. 먼저 이 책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최고다 라는 표현으로도 부족해 보입니다. 제목만 봐도 큰 흥미를 느끼실 총 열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은 모두 실제 발생했던 UFO 사건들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인류의 UFO 역사가 시작된 필연적 배경에서부터 오무아무아까지 현대 유에프오의 흐름과 핵심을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 다룰 수 없는 민감한 사건과 놀라운 내용들까지 지금까지 몰랐던, 잘못 알았던 유에프오의 실체를 제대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과학자의 관점으로 통찰력을 보여주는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을 보게 될 최고의 UFO 필독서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유에프오를 아는 사람도 모르는 사람도 관심이 없는 사람도 꼭 한 번쯤 읽어봐야 할, 옆에 두고 음미할 만한 그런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올해는 다들 UFO 꼭 한 번씩 목격하시기 바랍니다. 예.